안녕하십니까. 핀테크 혁신펀드 설명을 맡은 한국성장금융 김태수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핀테크 혁신펀드를 운용할 저희 한국성장금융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성장금융은 모자펀드 구조를 활용한 그 fund of fund 전문 운용기관입니다. 금융업 기준으로는 자산운용사이고요. 2016년 2월에 설립을 한 자산운용사인데 설립 이전부터 1.85조 규모의 성장사다리 펀드 운용을 시작한 바 있습니다. 설립 이후에도 반도체 성장 펀드, 기프트 펀드, 은행권 일자리 펀드, 다양한 모펀드를 운용을 하고 있고요. 2019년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핀테크 혁신 펀드를 설정해서 이미 공고 사업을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말씀드릴 핀테크 혁신 펀드도 역시 fund of fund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모펀드와 자펀드로 구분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모펀드에 포함이 되어 있는 앵커 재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보고 계시는 바와 같이 국내 대부분의 금융지주와 관련된 금융그룹들이 포함이 되어 있으시고요. 지방금융지주 그리고 코스콤, 디캠프가 참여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총 1,500억 원의 앵커 재원을 모펀드 단에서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모펀드 재원을 1,000억은 블라인드 펀드로, 500억은 프로젝트 펀드와 직접 투자 구조로 이원화하여서 저희가 자펀드를 조성할 계획이고요. 각각 분류된 분야들은 시장의 매칭 자금과 시장의 투자 자금과 공동으로 해서 총 3천억 규모의 자펀드를 조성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펀드는 기업 성장 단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초기 단계와 초기 이후에 scale-up 단계에 투자가 된다고 한다면 프로젝트 펀드와 직접 매치 투자 분야는 그 초기 투자 이후에 follow-on 투자와 scale-up 투자 이쪽 부분에 중점적으로 투자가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모펀드, 자펀드 운용 방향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모펀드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모펀드는 아까 말씀드린 1,500억 원의 재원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결국 투자 자금의 공급과 산업 생태계, 핀테크 산업 생태계 육성을 위해서 모펀드를 운영하겠다라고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펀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자펀드를 운용할 위탁 운용사를 어떻게 선정할 것이냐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인데요. 결국 핀테크 분야의 초기 기업들, 다양한 투자기업, 투자건들을 발굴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발굴된 투자기업을 가치 증대를 적극적으로 유도할 수 있는 역량을 운용사가 갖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마지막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산 지원 사업이 아니라 투자기 때문에 적절하게 회사의 기업 가치를 상승을 시켜서 다양한 회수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위탁 운용사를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탁 운용사들은 결국 저희 핀테크 기업이나 혁신 기업, 그리고 초기 기업, 우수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의 투자를 집중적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핀테크 혁신 펀드를 중심으로 갖추고 있는 투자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찾는 회사, 핀테크 기업의 핀테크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기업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 핀테크 혁신 펀드와 함께할 수 있다면 투자금 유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계 사업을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오른쪽 그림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넘버링 돼 있는 1번, 2번, 3번을 따라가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린 바와 같이 모펀드 투자자들이 마련된 앵커 제언을 바탕으로 핀테크 혁신 펀드를 조성을 할 겁니다. 핀테크 혁신 펀드를 조성을 하게 되면 블라인드 펀드 분야와 직접 투자, 프로젝트 펀드 분야가 나누어서 구성이 될 거고요. 먼저 블라인드 펀드 쪽에서 하이펀드 운용사들이 한국 또는 해외 운용사를 통해서 위탁 운용사로 선정이 되면 결국 초기 기업의 한국 및 해외 핀테크 기업 투자에 투자가 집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가 집행된 기업에 대해서는 저희의 프로젝트 펀드와 매칭 투자 플랫폼을 통해서 추가적인 투자도 도모를 할 수 있는 구조를 저희가 마련해 두었고요. 또한 투자받은 기업들은 핀테크 지원센터를 중심으로 구축된 연계 플랫폼, 여기에는 저희 모펀드에도 들어와 계시는 국내 주요 금융기관들이 마련해 놓으신 핀테크 랩과도 적극적으로 연계가 돼 있는 구조입니다. 결국 참여기관들이 윈윈할 수 있는 핀테크 랩과 핀테크 지원센터, 그리고 저희 펀드에 투자를 받으신 투자 기업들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연계 플랫폼을 마련해 놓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 한국성장금융의 핀테크와 관련된 담당자 부분입니다. 뭐 저나 아니면 저희 회사의 다른 직원들 아니면 여기 보시는 박성호 팀장이나 박동업 과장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면은 공개된 자리에서 질문하기 좀 어려우신 부분까지도 저희가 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